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경험이 한두 번쯤 있으실 것 같은데요. 강의 듣고 나서 한두 달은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이게 시장 방향이 바뀌니까 배운 게 뭔가 전혀 안 먹히는 느낌이다. 이런 경험이 있으실까요? 야, 이거 내 얘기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제 유튜브 구독자 한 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분이 그 당시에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몰려있던 강의들이 이제 그 당시에 유행하던 강의였겠죠. 그런 강의들을 상당히 이제 좀 열심히 들으셨다고 하시는데요. 처음에는 그분이 이제 배우던 그 시기 때는 이 대형주 위주로 이제 장세가 오다 보니까 그런 대형주를 상대로 하는 그런 강의들이 인기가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걸 배워가지고 수익이 꽤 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시장이 여기서 이제 몇 달 흐르니까 이 대형주 장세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흐름이 이렇게 바뀌면서 대형주 흐름에서 이제 테마주로 넘어가든가 아니면은 시장 소강 상태가 좀 찾아왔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배운 게 이게 좀 안 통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강의비를 쓰고 열심히 배웠는데 왜 이게 장이 바뀌면 다 무너지는 걸까요? 자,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있으실까요? 분명히 나는 뭔가 배운 대로 했고 당연히 배운 대로 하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안 했다가 아니라 무조건 저는 열심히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힘들게 배웠는데 이제 열심히 하시지 않을 분들은 사실 거의 없거든요. 근데 내가 배운 대로 했지만 장의 방향이 틀어지면서 자, 그대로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은 대부분 이 고민을 좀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고민을 여러분들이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대표적인 고민이 아마 이걸 겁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라고 자책했던 기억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예전에 본 말 중에 이런 게 있는데요. 행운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노력 위에서만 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그냥 언젠가는 잘 되겠지. 하다 보면 그냥 계속 잘 될 거야. 자, 이거는 좀 이렇게만 마냥 생각을 하기에는 사실 마음 한켠에는 두려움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마음 한켠에 내가 아, 이렇게만 계속하면 분명히 잘 될 거야 라고 하지만 저기 구석 아래에서는 될까? 자, 이런 의심도 분명히 올라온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시장에서 제가 버틸 때마다 계속 이런 말들을 떠올립니다. 결국은 꾸준히 밀어붙이는 힘. 그래야지만 내가 또 다시 일어설 수 있으니까 계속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계속 내가 꾸준히 노력하고 밀어붙이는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은 앞전에 얘기했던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아, 이거 강의가 그럼 좀 이상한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영상의 목적은 강의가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핵심 요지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장은 언제든지 이렇게 뭐 상승장도 나오고 하락장도 나오고 뭐 테마주 장세가 있을 수 있고 뭐 세력주 장세가 있을 수도 있고, 자, 다양하게 이제 변하잖아요. 그런데 어떤 전략도 여러분들이 이거는 무조건 영원히 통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기준이 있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좀 고정된 기준 중에 하나가 자, 1000억 이상 터지고 급등하면 자, 이런 식으로들 많이 생각을 하세요. 이게 이제 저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1000억 이상 터지고 급등하면 주도주이다. 물론 10년 전에는 이 1000억 이상 터지는 종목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08년 금융위기 이전에는 500억 터지는 종목도 없었어요, 거의. 근데 2008년 금융위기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터지면서 정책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투입되잖아요. 그러면서 시장의 거래대금이 전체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러면서 막 500억 이상 터지는 종목들도 훨씬 많아졌죠. 그렇게 이제 세월이 쭉 흐르다가 자, 코로나가 터집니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2008년 금융위기 시절보다 훨씬 더 많은 정책 자금이 전 세계적으로 풀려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시장에 돈이 더 많이 풀리면서 과거에는 300억, 500억만 터져도 와, 거래대금 많이 터지는 급등주였어, 뭐 주도주급이었어 라고 했지만 이제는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기준이 보편적으로 1000억이라는 말들이 처음에는 이제 뭐 대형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이런 말들이 퍼지다가 그게 일부 강의에서 이제 1000억이라는 말이 이 기준이 흘러나오고, 그러면서 이 강의들을 여러 사람들이 많이 보면서 이제 뭐 1000억 이상 최소 1000억 이상 터지면서 뭐 20% 이상 올라가면은 주도주급이다. 뭐 상한가로 문 닫으면은 와, 진짜 강한 주도주급 상한가다 라는 말들이 생겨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추후에 또다시 어떤 경제 위기가 찾아와서 정책 자금을 더 들이부어버리면은 자, 이 기준은 분명히 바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매매 원칙이나 기법이 완전히 바뀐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세부적인 수치는 그 당시의 어떤 시장 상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의해서 바뀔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어떤 뭐 기술적인 상식 이런 것들이 다 못 쓰게 된다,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통하지는 않는다라는 말이 영원히 안 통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여기에 시장 상황 흐름에 맞춰서 때로는 개량을 해야 되는 상황도 찾아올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진짜 실력은 승률이 아니라 장이 이렇게 바뀌어도 그 상황에 맞춰서 어떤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만의 그때 당시에 필요한 어떤 이런 방금 그런 기준들, 뭐 500억이 됐다가 1000억이 됐다가 앞으로는 뭐 2, 3천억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어떤 기준들을 찾아내고 정립을 하는 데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그 시대의 어떤 장세에 맞춰서 뭐 폭발적으로 날 수도 있고 뭐 완전히 까져버릴 수도 있지만 생존을 하기 위해서 나만의 어떤 이런 기준들을 찾아내고 계속 발굴해내고 내 매매 시스템에 더해서 보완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저는 습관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진짜 실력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장세가 뭐 이렇게 바뀌어도 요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어도 내 매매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바로 이 기준이라는 게 어떤 뭐 특별한 기법, 자, 이런 걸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이제 기법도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뭐 아무렇게나 그냥 눈 감고 매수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기법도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몰빵을 한 후에 오버나이트을 해버린다거나 그런 건 이제 조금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몰빵을 하셨다면은 최소한 오버나이트은 그냥 어지간하면 하지 않는다든가, 물론 그렇게 해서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크게 맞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부분들 뭐 본인 성향에 맞춰서 이런 기준을 만들어 본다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의 매매가 어떤 만족스러운 수준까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여러분들이 정해야 되겠죠. 그 수준까지 오르지 않았다면은 만약에 뭐 반드시 예수금을 뭐 한 달치 월급 이내로만 제한을 해서 계속 연습을 해본다라든가, 뭐 무턱대고 막 1,000만 원, 2,000만 원 이렇게 넣고 연습 베팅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냥 최대 여러분들의 한 달치 월급 정도로만 해본다라든가, 아니면 뭐 전업을 이제 시작했다면 반드시 장 마감 후에 최소 뭐 4시간 할 수 있는, 최소 4시간 이상 할 수 있는 어떤 저녁에 장 마치고 해야 되겠죠. 장 마치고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찾아 나선다라든가, 그러니까 이런 일을 못 구할 것 같으면은 전업을 하시지 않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입니다. 굳이 내가 전업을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자, 수익이 몇 달 동안 안 날 때라도 자, 내가 먹고 사는 길이 막혀버리면 안 되니까 장 마감 후에 최소 4시간 이상 할 수 있는 일이라도 구해놓고 하는 것이 맞겠죠. 안 그러면 너무 무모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이버 세상이 아니라 그러니까 실제 노동의 대가로 이제 화폐가 좀 오가는 자, 그런 일들을 저는 반드시 병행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걸 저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만의 기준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결국 그 구독자분도 이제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핵심은 그러니까 이제 결국 살아남고 매매를 잘하게 되는 핵심은 내가 어떤 새로운 기법을 계속 그 당대에 유행한 어떤 기법과 강의를 계속해서 무조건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들을 필요가 없다는 게 아니라 들어야 될 분들은 당연히 강의를 들으셔야 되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핵심은 새로운 그 당대에 유행하는 기법들을 끊임없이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언제든 나만의 기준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야 된다. 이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걸 알게 되니까 시장이 좀 바뀌고 그럴 때에는 뭐 테마주 장세에서 뭐 대형주 장세로 넘어간다라거나 아니면 갑자기 장이 소강 상태로 뭐 최근에 이제 뭐 7월 말부터 뭐 한 8월 지금 현재까지 자, 이런 식으로 장이 뭐 이런 요즘처럼 이렇게 바뀌는 이런 시기에도 뭐 좀 흔들릴 순 있어도 아, 내가 폭삭 무너지진 않더라 라는 것들을 깨달으셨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어릴 때 이제 뭐 벌레 가지고 막 많이 놀잖아요. 저는 어릴 때 이제 뭐 잠자리, 요즘 잠자리가 안 보이는데 잠자리도 잡고 뭐 가끔 어릴 때 개미도 잡고 이러면서 놀았는데, 그걸 떠올리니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개미는 가만 지켜보면 계속 그냥 앞으로만 가거든요. 그러니까 망설이지도 않고 가만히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어디 산 같은 데 가시다 개미 만나면은 개미가 망설이지도 않고 그냥 계속 앞으로만 갑니다. 식물도 마찬가지죠. 햇빛이 있는 방향으로 보면은 쭉쭉 자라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제가 생각을 할 때는 결국 중요한 건 그냥 꾸준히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내가 어느 분야에서 이걸 잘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계속 그 한 방향으로 계속 꾸준히 연구를 하는 거. 공부도 하고 뭐 물론 깨지기도 하고 어떤 날은 얻어 터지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또 어떡하겠습니까? 훌훌 털고 일어나서 또 도전해야죠.
그렇게 그냥 꾸준히 같은 방향으로 가는 힘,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혼자 이 싸움을 버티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일 복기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걸 카페에 올리고 있는데 서로 보면서 아, 나만 이렇게 힘든 게 아니구나 라고 확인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저는 큰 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혼자가 아니라 함께 기준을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거는 전체 그림의 일부인데요. 장이 바뀔 때마다 무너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면 끊어낼지, 자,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